<laughs> 왜 이렇게 돌아다녀? 응? 응?
막아버려.
<laughs>
<laughs> 어이구 잘하네. 왔다. 안녕. 왜 안 움직여?
누르라고?
<laughs> 웃었어 애기.
헤이.
<laughs> 이게 왜 안 움직여?
어이? 이게 어떻게? 이게 움직여. 자, 어이?
어?
어이, 우와! 간다, 간다, 간다.
어이야야야. 간다 간다.
또 어디 가? 어이? 어이?
아이고 뒤로 갔어. 꼬꼬맘 어디 갔어요?
어이?
애기야 꼬꼬맘.
어이? 어이?
또또또또또.
<laughs>
<laughs> 어이야야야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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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
아이고 뒤로 가버렸어. 어이구 고개 기울여.
<laughs> 어이, 되게 웃기다.
<laughs> 아이고 잘 봐요.
아, 여기 돌아다니다.
어이구 들었어요. 고개 들었어요.
오, 그래 돌아다니다.
어이구 잘 봐.
잠, 얘 앞에 놓을 테니까 자기 얘 보는 거 찍어줄래?
어.